사진도 찍었어요? 사진.
지금은 동영상만 찍고 지금 마지막에 사진 찍었어.
어, 어, 잘했어. 어, 이게 사백이십 미터 대유리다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와우, 와우, 멋집니다. 진짜 이거 멋지다. 여기 천문, 천문, 천문산이지? 천문산 백령 엘리베이터고요. 그 다음에 대협곡의 유리 잔도입니다. 밑에는 이런 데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와우, 와우, 와우. 여기가 사백이십 미터입니다. 산이 저렇게 있고 운무가 껴 있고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빨리 오셔야 돼. 빨리 가면서 하셔야지. 지금 다 가.
어, 다 갔대.
빨리 가면서 찍어야지.
더, 더 양쪽으로. 그렇지.
더, 더 양쪽으로. 그렇지.